안녕하세요. 오늘은 폐렴의 구체적인 전조증상 네 가지와 폐렴에 좋은 음식 네 가지를 소개해 드릴게요. 폐렴의 전조증상 네 가지. 첫 번째, 지속적인 기침입니다. 감기와는 달리 폐렴이 시작되면 마른 기침이 며칠 동안 계속될 수 있으며 가래가 동반될 수도 있습니다. 두 번째, 가슴 통증입니다. 폐렴에 걸리면 호흡할 때나 기침할 때 가슴 부위에 날카로운 통증이 느껴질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호흡 곤란입니다. 폐렴으로 인해 폐에 염증이 생기면 산소 공급이 원활하지 않아 숨이 가빠지고 호흡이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. 네 번째, 고열과 오한입니다. 폐렴은 감기보다 더 심한 고열을 유발할 수 있으며 이와 함께 오한과 몸살 증상이 동반될 수 있습니다. 폐렴에 좋은 음식 네 가지. 첫 번째, 감귤류 과일입니다. 오렌지, 자몽 같은 감귤류 과일에는 비타민씨가 풍부해 면역력을 강화하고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. 두 번째, 마늘입니다. 마늘은 강력한 항염작용을 하며 폐렴과 같은 감염성 질환에 대한 저항력을 높여줍니다. 세 번째, 녹차입니다. 녹차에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폐의 염증을 완화하고 면역 체계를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네 번째, 꿀입니다. 꿀은 자연 항생제로 불리며 기침을 완화하고 호흡기를 보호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. 따뜻한 물에 꿀을 타서 드시면 더욱 좋습니다. 이러한 증상과 음식을 잘 기억해 두시고 폐렴 예방에 도움되시길 바랍니다. 건강한 생활 습관으로 폐렴을 예방하세요. 감사합니다.